안녕하세요. 리뷰TV 런투유입니다. 3화에 이르러서야 서서히 존재감을 보여주는 흉부외과 전문의 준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화에서 까칠했던 준완이를 기억하시나요? 의사들을 세워놓고 혼을 내던, 퉁퉁거리면서도 챙길 건 챙기던 준완이의 모습, 다들 기억하시리라 생각됩니다. 3화에서는 이런 준완이의 흉부외과에 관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아버지와 딸이 준완에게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위험할 정도의 병세가 있었습니다. 준완이는 아버지에게 오늘 바로 입원해서 빠른 시일 내에 수술을 하자고 말합니다. 아버지는 딸의 결혼식이 3일 뒤라고 하며 수술일을 미루자고 합니다. 그러자 준완은
안 됩니다.
아, 그래봤자 2, 3일 정도 늦추는 건데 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안 돼요. 돌아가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세요.
차가운 그의 말투는 싸가지가 없어 보이네요. 의사가 이렇게 차갑게 이야기하면 속상하죠. 진료실을 나온 딸은 간호사에게
저 의사는 왜 저렇게 싸가지가 없어요?
죄송해요. 저희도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간호사의 대답이 더욱 황당했죠. 준완의 환자 중에는 아주 어린 찬영이라는 갓난아이가 있습니다. 4일 전 수술 후 심장이 많이 부어서 못 닫은 아이의 가슴을 닫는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찬영이가 열이 오르고 폐 소리도 좋지 않아서 수술을 미루기로 합니다. 물론 보호자께 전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보호자가 들어옵니다. 아직은 많이 어려 보이는 부모, 2000년생이라는 부모들, 책임감이 없어 보이는 모습과 당돌한 부모들이 이상하기만 한데 치프인 재학이조차 부모들이 어리다며 현실 부정하는 건 아니냐며 걱정을 합니다. 그런 재학에게 준완은 신경 끄라고 당부합니다. 지난번 진료를 했던 아버지의 수술날이 다가왔습니다. 베드에 누워 수술실로 내려온 아버지. 딸에게 무사히 결혼을 잘하고 오라며 이야기합니다. 딸의 결혼식을 못 가고 수술실로 들어가는 아버지. 수술 과정 설명과 예후에 대해 긍정적이 아니라 그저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는 준완. 감정이 전혀 없는 냉혈인간인가요? 재학은 이런 준완에게 희망을 줄 수 없냐, 좀 감정적으로 대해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이에 준완은 그런 건 도움이 되지 않으니 재학이 너도 그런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재학에게 정장을 빌리는 준완, 은갈치 정장을 빌리고야 맙니다. 무슨 꿍꿍이가 있는가 싶었습니다. 뭔가 반전을 기대했습니다. 아버지의 수술은 무사히 잘 끝났고 물론 딸의 결혼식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딸은 오늘 식장에서 찍은 사진을 엄마와 동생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딸의 결혼식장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다름 아닌 준완이었습니다. 은갈치 정장을 입고 결혼식을 찾아간 준완이었습니다. 은근히 심쿵하게 만드는 게 있는 그런 의사입니다. 저녁이 돼서야 다시 병원을 찾은 준완. 뜻밖의 사람을 만납니다. 찬영이의 어린 엄마였습니다. 어리다는 것과 철부지라는 말을 듣기 싫어서 일부러 센 척 했다는 엄마. 그래도 엄마는 엄마인가 봅니다. 그런 그녀에게 처음으로 따뜻한 말을 하는 준완입니다. 원래는 따뜻한 준완이인데 매정하고 냉정한 의사로 변하게 한 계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드디어 찬영이의 수술이 진행되었고 긴 수술 끝에 찬영이는 무사히 수술을 마쳤습니다. 수술 대기실에 있던 시어머니와 친정엄마를 뒤로하고 어린 부모들에게 상황을 설명합니다. 준완이는 냉정하게 보이지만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각자의 상황을 배려할 줄 아는 의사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런 준완이를 바꾸게 만든 사건이 무엇인지, 그리고 정원이만이 알고 있는 하와이 사건이 우리를 더욱 궁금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준완이의 앞으로가 기대됩니다.